대전, 세종, 충남, 충북 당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고위원 후보 김용태입니다. 당원 여러분, 만약에 젊은 세대에서 국민의힘 표가 나오지 않다고 생각해서 다시 색깔론을 펼쳐 지지층 결집을 노리는 국민의힘 정치인이 있다면 그는 보수정당의 방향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총선 패망의 지름길로 이끄는 정치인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대중 정부의 정권을 내준 뒤 연이어 노무현 대통령에게 패배했을 때 보수 진영엔 불안감이 넘쳤습니다. 우리도 진보 진영에 맞서 견고한 보수 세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팽배했고, 우리는 종교단체와 반핵반김 국민협의회 등의 단체를 매개체 삼아 진보 진영과 맞섰습니다. 나라를 걱정하는 선배들께서 전투복을 입고 거리에 나왔습니다. 당장 지난 문재인 정권에 맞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는 일념 아래 태극기를 들며 광화문에 모여 대여투쟁을 이어나갔습니다. 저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자 거리에서 투쟁했던 선배들의 헌신과 노고에 물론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그 헌신적 노력이 확대될수록 보수 진영을 참칭하며 눈살 찌푸리는 세력도 생겨났습니다. 선배들의 그 순수한 마음을 이용해 나라를 지키겠다는 그 절박함을 겨냥해 가짜뉴스와 선동을 통해 개인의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하는 유튜버들까지도 보수 진영의 모습으로 굳혀졌습니다. 그런데 당원 여러분, 이번 지방선거 결과를 반추해보면 보수정당은 얼마나 젊어지고 달라졌습니까? 호남에서 우리는 전통적으로 광주 전남에 비해 전북에서 지지세가 높았습니다. 그런데 지방, 지난 지방선거에서는 물론 전북 전남도 득표율이 높았지만 특히 젊은 세대가 많이 사는 도시인 광주에서 주기환 후보가 십오 점 구 퍼센트를 득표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겁니다. 평균 연령이 삼십 대인 세종특별자치시에서 최민호 시장은 자유선진당 이래 국민의힘으로 처음 이겼습니다. 지난 지도부에서 젊은 세대의 지지를 이끌기 위해 노력했고 그 결과 국민의힘이 젊은 세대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다는 사실은 충청도의 젊은 도시에서도 증명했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은 오십사 점 오오 퍼센트로 이겼으며 박경귀 아산시장은 오십 점 오육 퍼센트로 승리했습니다.
이응우 계룡시장은 오십사 점 칠사 퍼센트, 이완섭 서산시장은 오십육 점 오영 퍼센트로 지난 이천십팔 년 패배의 서름을 극복했습니다. 오성환 당진시장은 오십팔 점 영일 퍼센트로 지방정권 교체의 선봉장이었습니다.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젊은 세대가 보수정당의 가치와 변화에 동의했기 때문에 정권 교체를 이뤄냈습니다. 과거 더불어민주당 안희정 충남지사가 상징했던 젊음의 이미지가 보수정당으로 향한 뒤부터 이제는 충청의 젊은 세대의 선봉에는 국민의힘이 있는 겁니다. 충청 당원 여러분, 이제 다시 일 년 뒤면 국회의원 선거가 다가옵니다. 충청의 젊은 도시인 천안, 아산, 계룡, 서산, 당진에서 이기는 정당으로 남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구태, 기득권, 과거를 옹호하며 무너지는 보수 정권을 보고 싶으십니까? 당원 여러분께서 보수 정당의 미래를 선택해 주십시오. 저 김용태는 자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자랑스러운 보수 정당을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